삼월 이십일 토요일 사순절 십 분 말씀 묵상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 아버지여 이 죄인을, 찬송가 이백칠십육 장을 부릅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욕심까지 다 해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품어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오십일 편 오 절로 십이 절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오 절로 십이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전체를 읽겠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다윗의 시편 중에서 자신의 죄를 정말 깊이 참회하면서 애절하게 회개하는 시는 단연코 시편 오십일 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일 장에 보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이제 그는 큰 범죄를 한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떠난 것을 느끼면서 눈물로 침상을 적시고 철저하게 참회하는 그 내용을 담고 있는 것이 오늘 시편 오십일 편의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 오 절부터 십이 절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 참회하면서 자기의 심령이 변화되기를 간절하게 갈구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살펴보면서 사순절을 지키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영성과 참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이런 문제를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절과 육 절 말씀에서는 다윗이 말하기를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내 연약함과 그리고 어리석음과 유한함을 가르쳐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어머니가 죄를 짓고 다윗을 잉태했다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은 다 죄인입니다. 연약한 존재에 어리석고 미련하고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참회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에 보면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리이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이 말은 내가 혐오하는 죄악된 성품, 죄의 사악함, 그 은밀한 중에 있는 죄를 깨닫도록 나를 깨우쳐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이 말은 결국 다윗이 죄를 짓고 너무 가슴 아파하면서 자신을 참회하고 있고 그 죄를 고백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며칠 전 뉴스에 일본 대지진 쓰나미가 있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피해를 피해서 긴급 구호소에 대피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대피소에서 수만 명의 여성들이 성적인 피해를 보았다는 그런 보도였습니다. 이들은 큰 피해를 당한 다음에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신고받은 사람들이 실상을 알면서도 그것을 외면했다고 하는 겁니다. 또 많은 여성들이 피해를 입었지만 해결되지 않자 침묵했습니다. 왜 침묵했느냐 물었더니 제이의 피해를 당할까봐 두려웠다라고 고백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선진국이라고 말하는 일본에서 이런 집단적으로 큰 성적 피해가 있었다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이래서 위안부 문제를 해결 못하는구나. 일본의 이중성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이런 이중성은 죄 해결을 가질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진정 참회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세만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칠 절에 보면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슬초라고 하는 것은 나병에서 나왔을 때 속죄의 피와 함께 뿌렸던 정결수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눈보다 더 희리이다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여러분, 우슬초가 실력이 있는 것입니까? 우슬초의 생명력이나 속죄의 능력이 우슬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정결 예식을 만든 하나님의 자비를 집중하고 주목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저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총을 내려주옵소서 이렇게 다윗이 간구한 것입니다. 인생의 죄, 죄의 용서는 세상 사람들에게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제도나 어떤 도구로서 죄 짓고 보상한다고 해서 그 죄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죄의 해결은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의 죄를 속죄할 수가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십 절에 보면 내 안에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말했습니다. 이 정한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죄의 욕구를 이기는 그런 마음과 영성을 말합니다. 정직한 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총을 붙잡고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자신의 변화와 영성과 믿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것은 아무리 많이 가르친다고 해서 또 사람이 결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결심하고 결단한 다음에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성공하지만 끝까지 성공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됩니까? 죄를 이기는 것은 다이어트와 다릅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것은 그보다 수천 배, 수만 배 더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또 하나님 주신 은혜로 자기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이고 예수 성령을 통해서 이길 수 있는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오직 예수의 영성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 자신을 지키고 죄를 이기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주일을 성수하고 성찬을 준비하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는 정한 영과 정직한 영성으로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는 기간이 되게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죄의 문제는 하나님의 앞에서 해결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주 앞에 나아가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내일 성찬식 그리고 또 주일입니다. 경건한 영성과 정직한 영성과 믿음으로 주 앞에 성찬에 임하게 하시고 거룩한 주일을 성수할 수 있도록 은혜와 믿음을 덧입혀 주옵소서. 이제 주일 지난 두 주 동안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성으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 구원을 우리 몸으로 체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